제기된다면 러시아의 이러한 제안은 합의의 결정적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고 AP는 지적했다. 오늘 YTN은 이 대통령이 내일 캐나다 도착 G7 일정 본격 돌입 2025년도 6월 16일자 YTN 기사입니다. 이 대통령이 내일 캐나다에 도착하고 G7 일정 본격 돌입한다는 거예요. 이 대통령이 내일 새벽 현지 16일 오후에 캐나다에 도착하고 한국과 함께 초청받은 국가 정상과 잇따라 양자회담, 이 대통령 미일 정상과 처음으로 대면 가능성 커지고 대통령실 G7 회의는 정상 외교 복원 의미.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우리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고립됐죠. 그동안에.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오늘 16일 오후 출국한 이재명 대통령 우리 시각으로 내일 새벽 캐나다에 도착합니다. 1박 3일간의 빡빡한 일정이 첫날부터 숨가쁘게 이어집니다. 캐나다 현지에 먼저 나가 있는 YTN 취재 기자가 연결합니다. 네, 캐나다 캘거리 국제공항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그랬네요. 앵커가 오늘 16일 오후 출국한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 시각으로 내일 새벽 그곳에 통해 캐나다에 입국하는 건가요? 네, 제가 있는 캐나다 캘거리 현재 시간은 16일 오전 9시가 채 안 돼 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시각으로 내일 새벽 이곳으로 시각으로 16일 오후 캘거리 국제공항에 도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G7 회의에 참석하는 주요 정상들의 전용기도 여기에 내렸기 때문입니다. G7 정상회의 장소는 캘거리에서 100km가량 떨어진 카나나스키스라는 휴양지인데요. 각국 정상들의 전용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대형 국제공항은 바로 이곳입니다. 아직은 이른 시간이라 썰렁한 모습이지만 낮에는 주요 정상들의 전용기를 보려고 적지 않은 사람들이 모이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국 시각으로 내일 새벽 이곳 시각으로 16일 오후 캘거리에 도착하면 바로 빡빡한 첫날